추석이 이틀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런데 추석은 가을 저녁이란 의미를 담고 있고 또 가을에 달빛이 가장 좋은 밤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또한 추석은 음력 팔월 보름을 일컫는 말이고 팔월의 한가운데 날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특히 추석은 결실과 추수의 시작을 알리는 절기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넓은 들에 펼쳐진 곡식들은 저절로 열매를 맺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햇빛과 비를 내려주시고 바람을 보내주셨습니다. 또 농부가 이른 봄에 대지에 씨앗을 뿌렸고 김을 메고 병충해를 퇴치하였습니다. 이렇게 하여 하나님께서 결실을 주관하시고 추수가 시작되기까지 온 누리에 은총을 더하신 산물이다. 믿습니까?
아멘.
그렇지만 많은 사람들이 달빛이 밝고 풍성한 열매를 보고 즐거워하면서도 정작 그 열매를 맺기까지 자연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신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인류가 농경할 수 있도록 육지를 창조하셨습니다.
아멘.
여러분, 땅이 없으면 어디다 씨앗을 뿌리겠어요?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인류가 식용할 수 있도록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창조하셨습니다. 따라하시겠습니다. 창세기 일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창세기 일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풀과 씨 맺는 채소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풀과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어 땅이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어 땅이 풀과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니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인류를 위한 양식을 창조하시고 대단히 기뻐하셨습니다.
양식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채소와 모든 씨 맺는 것들을 길러주시고 때마다 결실을 주셨습니다. 특히 하나님께서는 십계명을 통해서 바람직한 인류의 삶에 대하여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틀 앞으로 다가온 추석과 관련하여 복된 인류의 삶의 모습에 대하여서 말씀해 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저는 복된 인류의 삶이란 제목으로 복된 삶의 모습에 대하여 알아보고 성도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따라하시겠습니다. 첫째로, 하나님께만 충성하는 삶이다.
첫째로 하나님께만 충성하는 삶이다.
여러분, 복된 인류의 삶, 복된 우리의 삶이 첫 번째 뭐냐? 하나님께만 충성하는 삶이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인류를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름답고 풍성한 에덴 동산을 창조하시고 인류가 축복 가운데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여러분, 인류가 삶을 유지하기까지 인류의 공로가 아닌 하나님의 은총으로 삶이 유지되도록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간섭하셔야 우리의 삶이 기름지게 유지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 자신에게 충성하기 전에 하나님께 먼저 충성해야 되겠다.
아멘.
더욱이 하나님께서 인류가 질서 유지를 하고 삶을 유지할 수 있도록 법령을 세우셨습니다. 따라하시겠습니다. 창세기 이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말씀.
창세기 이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말씀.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인류의 생명 유지를 위해 법령을 제정하셨습니다. 하지만 인류가 듣지 아니하고 불순종했습니다. 간교한 뱀의 유혹을 받아 사탄 마귀의 유혹을 받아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고 말았습니다. 이 일로 죄가 인간 세상에 들어왔고 인류는 시한부 인생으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꽃이 떨어져 시들어 버리는 것 같이 하나님께서 정하신 시간과 함께 분토로 돌아가야 하는 운명의 나락으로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인류를 구원하시고자 하셨습니다. 시한부 인생이 아닌 생명의 부활의 축복을 더하셔서 영원한 생명의 삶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자손의 구원을 통해서 인류에 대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의 계획을 나타내셨습니다. 애굽에서 노예로 전락한 이스라엘 자손의 구원을 통해서 인류의 구원을 위한 비전을 제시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본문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합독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아멘. 여러분, 애굽은 세상과 죄악 세상에 대한 모형입니다. 상징입니다. 애굽의 왕은 사탄과 사탄 마귀에게 사주받은 세상 권세에 대한 모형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의 노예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구원의 은총을 베풀고자 하신 백성이 죄악과 사탄의 노예가 된 것의 모형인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구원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것 같이 막강한 애굽의 왕의 손에서 그 백성을 구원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따라하시겠습니다. 창세기 십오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
창세기 십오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사백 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게 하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사백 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게 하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여러분, 이스라엘 자손의 공고로 인해 그들이 막강한 애굽의 손에서 구원을 받지 아니했습니다. 그들은 아무런 힘이 없었어요.
그들이 전적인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로 말미암아 그들이 구원을 받은 줄 믿습니다.
아멘.
인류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그리스도에 대한 예표인 유월절 양의 피의 권세로 구원을 받은 줄 믿습니다.
아멘.
이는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을 믿는 자에게 베풀어 주시는 구원의 예표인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유월절 양의 피가 발견된 이스라엘 집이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께서 제시하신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생각하며 주의 구원하심에 감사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도 구원받은 자들은 자신에게서 그리스도의 대속의 피의 은혜를 발견합니다. 여러분, 다 주의 대속의 은혜의 피를 발견한 거예요.
아멘.
그래서 그들은 구원의 공로를 하나님께서 제시하신 유월절 어린 양의 실체이신 주 예수께로 돌립니다.
아멘.
믿습니까?
아멘.
더욱이 주의 구원은 영원한 생명의 능력입니다. 이 때문에 자신에게서 그리스도의 대속의 피를 발견한 자마다 가장 온전한 축복을 발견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축복의 심벌 추석을 맞이한 저와 여러분이 무엇보다 먼저 주의 구원하심에 감사하고 충성을 새롭게 다져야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따라하시겠습니다. 둘째로, 하나님을 섬기는 삶이다.
둘째로 하나님을 섬기는 삶이다.
복된 인류의 삶은 하나님을 섬기는 삶이에요. 무슨 빌딩을 많이 가지고 있고 돈보따리를 많이 가지고 있는 것이 복된 삶이 아니라 복된 인류의 삶, 복된 우리의 삶은 하나님을 섬기는 삶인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인류에게 당신의 존재를 알리셨습니다. 창조자 하나님을 알리셨습니다. 인간의 생사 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알려주셨습니다. 대자연을 운행하시는 하나님을 알리셨습니다. 인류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알리셨습니다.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리셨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진실하심을 성경을 통해서 알리셨습니다.
아멘.
아멘.
그런데도 이스라엘 자손이 타락한 인류가 분별이 없어 하나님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따라하시겠습니다. 신명기 삼십이 장 이십팔 절 말씀.
신명기 삼십이 장 이십팔 절 말씀.
그들은 모략이 없는 민족이라.
그들은 모략이 없는 민족이라.
그들 중에 분별력이 없도다.
그들 중에 분별력이 없도다.
여러분, 하나님은 인류의 양심과 영혼과 모든 행위를 비추는 햇빛과 같습니다.
아멘.
하지만 제 아무리 햇빛이 밝아도 먹구름이 가득한 하늘에서는 햇빛이 온 누리를 비출 수가 없습니다. 이러하듯이 죄가 가득하면, 누구에게든지 죄가 가득하면 죄 때문에 진리를 발견할 수가 없습니다. 죄의 먹구름 때문에 진리를 발견할 수가 없어요. 진리가 왔음에도, 예수께서 오셨음에도, 성령으로 오셨음에도 우리는 그 진리를 발견할 수가 없습니다. 이 때문에 주 예수의 공생애 그리스도께서 백성과 함께 하셨음에도 그들이 회개하지 아니하고 외식에 치우쳤습니다. 따라하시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삼십구 절 말씀.
누가복음 십일 장 삼십구 절 말씀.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 바리새인은 지금 장과 대접의 겉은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 바리새인은 지금 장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나 너희 속에는 탐욕과 악독이 가득하도다.
깨끗이 하나 너희 속에는 탐욕과 악독이 가득하도다. 그러니까 겉으로는 깨끗한 척해요. 근데 하나님 보시니까, 예수님 보시니까 그들의 속은 아주 아니라 악독이 가득하다 이 말이에요. 탐욕과 악독이 가득했다. 이것이 예수님 공생애 자기 백성을 바라본 예수님의 관점이에요. 여러분, 그리스도의 공생애 바리새인들은 열심당원이었어요. 열심히 하나님을 섬긴다고 해서 열심당원이라고 불렀어요. 신본주의가 아닌, 그러나 신본주의가 아닌 인본주의로 열심을 섬겼습니다. 회개하지 아니하고 인간의 열심을 위한 열심으로 섬겼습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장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나 너희 속에는 탐욕과 악독이 가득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삼 절에서는 마음의 탐욕과 악독을 경고하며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이는 하나님만 섬기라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아멘.
하지만 인류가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불순종했습니다. 어떤 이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자녀된 자의 명분을 가졌음에도 하나님의 존재를 잃어버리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자비로운 하나님께서 당신을 떠난 자들에게 다가가셔서 당신의 존재를 새롭게 인식시켜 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따라하시겠습니다. 이사야 사십사 장 육 절 말씀.
이사야 사십사 장 육 절 말씀.
이스라엘의, 이스라엘의 왕인 여호와,
이스라엘의 왕인 여호와,
이스라엘의 구원자인 만군의 여호와가
이스라엘의 구원자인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이같이 말하노라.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
나 외에는 다른 신이 없느니라.
나 외에는 다른 신이 없느니라.
여러분, 이스라엘의 왕인 여호와라 그랬는데 여러분 영적으로 우리는 이스라엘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바꿔서 말을 해보겠습니다. 나의 왕인 여호와,
나의 왕인 여호와,
나의 구원자인 만군의 여호와가
나의 구원자인 만군의 이같이 말하노라.
이같이 말하노라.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
나 외에는 다른 신이 없느니라.
나 외에는 다른 신이 없느니라.
여러분, 주의 백성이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이 없더라고 하셨음에도 하나님을 잊어버린 나머지 우상을 숭배합니다. 그래서 시편의 시인이 조상들의 죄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지적했습니다. 따라하시겠습니다. 시편 백육 편 칠 절 말씀.
시편 백육 편 칠 절 말씀.
우리의 조상들이 애굽에 있을 때 주의 기이한 일들을 깨닫지 못하여 주의 크신 인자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바다 곧 홍해에서 거역하였나이다.
우리의 조상들이 애굽에 있을 때 주의 기이한 일들을 깨닫지 못하여 주의 크신 인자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바다 곧 홍해에서 거역하였나이다.
여러분, 애굽에 있을 때 주의 기이한 일이란 이스라엘 자손이 출애굽하기까지 하나님께서 행하신 초자연적인 열 가지 재앙을 가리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구원을 위해 애굽의 바로와 그 백성을 강타한 재앙을 가리킵니다. 하지만 성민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을 체험했음에도 그들을 추적해 오는 애굽의 바로의 군대를 발견하자 애굽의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라고 하며 모세를 원망했습니다. 여러분, 불과 얼마 되지 않았어요. 며칠이 되지 않았어요. 그 큰 구원을 체험했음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자 곧바로 바로가 마음이 변해서 그 군대를 가지고 추적하자 모세를 그와 같이 원망, 원망했다 이 말이에요.
응? 너희가 매장지가 없어서, 너희가 매장지가 없어서 응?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라고 하면서 모세를 원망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능력과 기적으로 구원받은 이스라엘 자손이 홍해라는 문제에 직면했듯이 구원받은 우리도 여러 문제에 직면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았으니까 살아가면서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게 아니에요. 우리도 많은 문제를 만나요. 크고 작은 많은 문제를 만납니다. 그러나 시편 기자가 노래했듯이 출애굽을 기억하는 것, 즉 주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고난당하신 놀라운 사랑과 능력을 기억하는 것이 우리에게 닥친 문제를 가장 유연하게 극복할 수 있는 대안인 줄 믿습니다. 예전에 문제의 소용돌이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사랑과 능력을 기억하는 것이 지금 우리에게 닥친 문제를 가장 유연하게 극복할 수 있는 대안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어쩐 줄 아세요? 육신적인 과거를 자꾸 끄집어내요. 신앙에 전혀 도움이 안, 안 되는 말을 우리는 앞을 열어가야, 열어가면서 살아야 되는데 과거에 묶여 있어요. 과거 말을 자꾸 해요. 여러분, 우리는 과거 말 하지 마세요. 과거, 과거 말을 할 수 있는 딱 한 가지가 있, 있어요. 그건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그 큰 구원을 베풀어 주셨다는 거예요. 이천여 년 전에 태초부터 우리의 구원을 계획, 계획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사실, 이런 복음과 관련된 것 외에는 육신적인 과거 얘기를 하지 말란 얘기예요. 믿습니까?
아멘.
그러므로 추석을 맞이한 저와 여러분이 오복백과의 복을 주관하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가족과 친척과 이웃과 친구들에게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증언해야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따라하시겠습니다. 셋째로, 제 의적, 제 의적 형상을 만들지 아니한 삶이다.
셋째로, 제의적 형상을 만들지 아니한 삶이다.
복된 인류의 삶, 복된 우리의 삶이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위에 어떤 것을 형상을 만들어 가지고 제사할 목적으로 그런 형상을 만들지 않는 삶이다. 믿습니까?
아멘.
여러분, 타락한 인간은 생각이 허망합니다. 쓸만한 생각을 안 해요. 그 안에 진리가 없기 때문에 생각이 허망합니다.
또 타락한 인간은 마음이 어두워졌습니다. 마음이 비뚤어져서 바른 추론을 할 수가 없습니다. 비정상적인 정서 때문에 생활에 기쁨과 평화가 없습니다. 의지가 약하여 세상 풍조를 좇고 율법을 준행하고자 애쓰지 않습니다. 그리하여 타락한 인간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 아니합니다. 신령과 진정의 예배를 드리지 아니합니다. 따라하시겠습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여러분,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에서 묘사된 상태가 타락한 인간의 실상입니다. 더욱이 타락한 인간은 자기를 위하여 피조물에 신성을 부여하여 숭배합니다. 또 타락한 인간은 제의적인 목적으로, 제사할 목적으로, 경배할 목적으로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피조물의 형상을 만들어서 숭배합니다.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너를 위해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여러분, 본문 사 절과 오 절 말씀을 합독하시겠습니다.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상 숭배하는 자들을 질투하신다, 질투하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질투란 인간이 질투하는 것 같이 이기심에서 비롯된 질투를 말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백성의 영혼이 우상을 향할 때 분노하시는 백성에 대한 선한 의지에서 질투하시는 질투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선의에 대한 질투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상 숭배하는 자들을 정죄하셨습니다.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죄를 갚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때문에 추석을 맞이한 우리는 결실이 풍성한 추석에 곳곳에서 우상 숭배하는 것들을 경계하고 어리석게 되지 않도록 심령을 새롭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곳곳에서 풍성한 결실 앞에서 달을 숭배하고 감사합니다. 태양을 숭배하고 태양을 향해서 감사합니다. 비를 숭배하고 비를 향해서 감사합니다. 강과 바다를 숭배하며 그것들 앞에서 감사합니다. 집안 곳곳에서 신적인 의미를 부여하고 제의적 경배를 합니다. 더욱이 추석의 풍성한 결실 앞에서 조상님들이 돌보아 주셨다라고 유명을 달리한 조상들을 신격화하여 숭배합니다. 이렇게 풍성하고 아름다운 추석에 곳곳에서 하나님께만 경배하지 아니하고 스스로 많은 신을 만들어 숭배합니다. 가장 영광을 돌려야 될 풍성한 결실기에 인간은 어리석어서 엉뚱한 곳에 경배를 한다는 얘기예요. 이 때문에 우리는 추석에 우리의 주변이 어떠한지 돌아보고 일가와 또 주변과 여러 관계들에게 하나님만 섬기도록 증언해야 됩니다. 특히 많은 기독교인 중에는 자신은 하나님을 믿지만은 시부모님이나 친정부모님이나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믿지 아니하는 부모께서 음력 매달 초하룻날이나 보름날, 명절날이나 조상 생일 등의 낮에 차례를 지내고 조상의 제삿날 저녁에 제사를 지냅니다. 차례나 제사를 드리기 위해 여러 준비를 합니다. 제수용품과 제수 음식을 준비합니다. 죽은 사람의 위패를 준비합니다. 하지만 기독교인이 차례나 제사하며 절하지 아니했다 하더라도 신적인 것을 부여한 제사를 돕는 일을 했다면 그것은 간접적인 우상숭배입니다. 자기가 직접적으로 절하거나 그러진 않았지만은 그러나 그것 또한 간접적인 우상숭배다.
이 때문에 우리 중에 누군가 간접적인 우상숭배를 하고 있다면 더 이상 미루지 말고 회개하고 분투하여 이 악한 일에 여러분 동참하지 말고 이 일을 청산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특히 모든 차례나 제사의 일종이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이요 인간을 위한 우상 숭배입니다. 하나님 외에 신적인 의미를 부여한 모든 것이 인간을 위한 우상숭배입니다. 더욱이 우상숭배의 끝은 심판이요, 하나님께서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죄를 갚는 불행을 초래하는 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계명을 여러분 지켜 하나님만 섬기는 신앙의 끝은 천대까지 주의 은총의 대로가 활짝 열리는 복의 대로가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명절마다 범람하고 있는 불행의 온상이 되고 있는 우상숭배를 척결하도록 분투하고 복음을 선포해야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